임산부들 전용으로 마스크를 요번에 올해 말부터 출시를 할 계획이에요. 누가 봐도 산모라는 걸 인식을 좀 줄 수 있게끔 진행을 할 거예요.
저희가 원하는 저 자석 색깔하고 잘 어울려져서 구분이 확실하게 될 것 같습니다.
경우는 오투에스가 두 개가 달려서 산모들의 원활한 그 산소 공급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그래요? 네.
요즘 태아와 엄마에게 산소를 공급하기 위한 임산부용 마스크도 개발 중이라고요.
그 임산부들, 특히 미래의 제 아내도 임산부가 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. 임산부가 됐을 때 아내에게 특별히 도움이 될 수 있는 마스크가 뭘까 고민 많이 했어요.
함께 사는 미래에 투자한다. 서준걸 대표의 마지막 성공 비결입니다. 몇 해 전부터 그의 아내가 일을 돕고 있습니다. 개발 단계부터 홍보까지 맡고 있다는데요. 오늘 이 행사장에서 시민들의 의견을 들어볼 참입니다. 스타트업 기업에게 지자체의 도움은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자원이라는데요.
우리 대표님께서 우리 성북에서 도전숙 그 사무실에 계시거든요. 그래서 청년들에게 앞으로 창업하는데 저희 성북가 선도적으로 좀 주도적으로 많이 좀 투자를 할 그런 계획이에요.
과연 사람들의 관심을 끌 수 있을까요?
황사 마스크예요.
다 똑같겠지 뭐.
네. 그리고 이 실링을 벗겨주시고 사용을 하는 겁니다.
아니 이렇게 날씨가 더운 날은 답답하잖아요 이게.
네.
근데 답답한 걸 전혀 못 느꼈네. 안 답답해요?
어.
네, 안 답답해요.
네, 됐습니다. 네.
미세먼지 마스크인데요. 서비스 마스크 쓰면은 덥잖아요. 근데 안 더워.
이거는
한번 써보면 살 수밖에 없다. 신개념 산소 발생 마스크. 수익을 내 좋기도 하지만 더 좋은 건 따로 있다고요.
아, 시원한 것 같아요. 좀 저한테 사이즈가 좀 커요.
네, 맞습니다.
실제 착용해본 사람들의 다양한 의견을 들어볼 수 있다는 겁니다. 주말도 없이 일하는 부부, 그런데도 미소가 떠나질 않습니다.
저희는 이런 데 오면 따로 데이트할 시간이 필요가 없어요.
그쵸. 주말에도 일을 하니까 이게 데이트예요. <laughs>
열정과 끈기의 아이콘 서준걸 대표, 또 다른 목표도 궁금한데요.
국내에 오토존을 좀 만들어 보고 싶어요. 그래서 미세먼지가 심할 때, 대중교통 이용할 때 밖에서 기다리지 말고 그 기다림을 공간을 실내로 좀 옮겨서 좀 하고 싶습니다. 보다 많은 사람들이 좋은 공기를 좀 마시고 싶게 하는 게 목표예요.